올여름은 이른 더위도 더위지만 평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알아봅니다. 대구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여행업계에 긴급자금을 지원합니다. 과테말라 공화국의 국정교과서에 한국의 전래동화가 수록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역사상 처음입니다. 2009년에 시작된 영천 경마공원이 건축 허가 신청을 접수하며 추진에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올 들어 유난히 더운 하루였죠. 7일 대구는 낮 최고 기온이 32도 가까이 오르는 등 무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이른 더위도 더위지만 이번 여름은 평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도 여름나기 만만치 않겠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땡볕에 눈이 절로 찌푸려지는 오후. 아스팔트 위로 아지랑이가 어른거리고 빌딩숲 사이엔 열기가 가득합니다. 7일 대구는 낮 최고 기온이 31.4도까지 올라 올 들어 첫 폭염 영향 예보가 발표됐습니다.
덥고 습도도 높고 좀 불쾌감수가 느껴지는 정도네요. 오늘부터 더위가 시작된다고 생각하니까 마음도 무겁고 힘드네요.
다시 시작된 대프리카의 더위. 올해 대구 경북은 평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6월과 7월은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것으로 보이고 8월은 평년보다 높을 확률이 50%나 됩니다.
우리나라 북쪽에서 기압능이 발달하면서 찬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일시적으로 약간 서늘할 때도 있겠는데요. 기온은 6월과 7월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을 확률이 각각 40%이고 8월은 평년과 높을 확률이 50%입니다.
폭염이 더 강해진다는 소식에 대구시도 대책을 마련하고 나섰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물안개 분사장치나 실내 무더위 쉼터 운영은 자제하고 대신 야외 무더위 쉼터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 남녀 모두 함께하는 양산쓰기 운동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마을 쉼터, 교량 밑 등과 같이 개방된 야외 무더위 쉼터를 확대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동성로, 두류공원, 달성공원, 그리고 구군의 주민센터 등에 양산 대여소 한 140여 개소를 설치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제는 재난으로 지정된 폭염, 갈수록 더해가는 무더위에 코로나19 상황까지 겹치면서 올 여름도 힘든 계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대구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여행업계에 긴급자금을 지원합니다. 대구시는 지역 여행사 650곳에 사무실 임대료와 공과금 등의 운영 경비로 업체당 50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여행업과 관광업계 종사자들을 위한 관광지 방역 공공 일자리 사업을 이어나가고 여행사 공유 오피스 지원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과테말라 공화국의 국정교과서에 한국의 전래동화가 수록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역사상 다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국정교과서에 자세하게 소개하는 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상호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스페인어로 쓰인 과테말라 공화국의 국정교과서입니다. 초등학교 의사소통과 언어 과목에 의좋은 형제, 흥부와 놀부, 단군 신화 등이 학년별로 실렸습니다. 중학교 과정에는 자연과학 과목에 대한민국 소개와 한글, 한복, 경제발전상 등이 수록됐습니다. 과테말라 국정교과서 기증식이 경북교육청에서 열렸습니다.
2006년부터 16년 동안 우리가 과테말라의 교육 정보화를 지원을 했습니다. 컴퓨터를 지원하고 또 과테말라 교원들에게 정보화 기능을 우리가 전수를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과테말라에서 이런 우리의 노력에 대한 보답으로 과테말라 국정교과서에 우리나라의 전래동화, 한국의 경제발전 등에 대한 내용을 수록해서 그 교과서를 오늘 여기 직접 가져오셔가지고 기증해 주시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과테말라 전체 초등학교의 85%, 중학교의 40%가 사용하는 국정교과서에 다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자세하게 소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I would like to thank to the Governor of Education of the Gyeongsangbuk-do province for receiving us here and giving us the chance to say thank you, since the children of Guatemala now they have the opportunity to learn about the Korean culture with the Korean traditional stories.
중앙아메리카 중부에 위치한 과테말라 공화국, 경북교육청과의 지속적인 교류 협력을 통해 양국의 우호 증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첫 소식은 결국 대구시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격상했다는 소식 살펴봅니다. 다음은 해프닝으로 끝난 대구시의 백신 도입 추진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5일 0시부터 결국 대구시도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했는데요. 달라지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대구시는 영국 변이 바이러스가 우세종이 되어가는 상황을 고려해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2단계 격상에 따라 이루어지는 조치는 대규모 모임 행사 금지부터 영업 제한까지 다양합니다. 가장 급격히 변화되는 조치는 식당, 카페 등의 영업시간이 밤 9시까지로 제한되는 겁니다. 다만 이번 한 주간 식당, 카페에서 발생하는 환자 추이에 따라 다음 주부터는 밤 10시까지로 완화될 순 있습니다.
네, 끝으로 지난 한 주 대구시가 자체적으로 백신 도입을 추진하던 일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컸는데 결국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됐죠.
네, 대구시와 메디시티 대구협의회가 독일의 한 무역회사를 통해 추진했다던 화이자 백신 도입은 결국 정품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 제품으로 판명돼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지난달 31일 권영진 대구시장이 처음 관련된 정보를 공개한 후 불과 사흘 만에 허무하게 끝나버린 겁니다. 이후 정치권에선 대구시를 향한 비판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대구시는 4일 지역 의료계의 선의에서 한 노력을 왜곡하고 폄훼한 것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의료계 노력은 폄훼하면 안 되겠지만 대구시가 사안을 처리해온 과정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천 경마공원이 건축 허가 신청을 접수하며 추진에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내 처음으로 잔디주로를 갖춘 국제 수준 경마공원으로 만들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2009년부터 사업이 시작되었으나 각종 현안 문제로 착수가 지연되어 왔습니다. 바로 어제 2일 한국마사회에서 건축허가 신청을 했습니다. 오는 9월까지 허가 완료할 예정입니다. 현재 확보한 사업 부지 내 문화재 조사도 진행 중이고 6월 중 지장물 철거도 시작합니다. 내년 초 사업 착공에 들어가 24년 9월에 개장 예정입니다. 성공적인 개장을 위해 남은 절차도 꼼꼼히 잘 챙겨 나갈 것입니다.
영천 경마공원은 44만 평으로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잔디 경주로와 관람대, 지역민의 힐링 공간인 루지 체험장과 힐링 승마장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여가 공간도 함께 있기 때문에 사행성 이미지를 탈피한 선진국형 경마공원이 되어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경마공원 개장 시 하루 입장객은 최대 9천여 명, 공원 입장객은 최대 5천 명 이상으로 전망됩니다. 연간 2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경제 유발 효과가 1조 8천억 원에 달하고 일자리가 7,500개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도시철도 1호선 영천 연장안도 경마공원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제 수준의 명품 경마공원을 만들어 영천이 경마와 승마를 아우르는 말산업의 메카로 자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산업은 농촌과 관련 있고 부가가치가 높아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경주마와 승용마 사육 농가를 육성하고 말산업 전문 인력을 양성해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며 말을 활용한 부가가치 사업 확대로 시민들의 소득 증진에 기여할 것입니다. 공공승마장 최초로 어린이도 즐길 수 있는 말문화 체험관도 운영 중입니다. 승마 인구 저변 확대에도 힘쓰겠습니다.
재난지원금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여론은 지금 이재필 기자입니다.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에 찬성하는 시민들. 그들은 재난지원금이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지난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 많은 도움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찬성하는 입장이고요. 저희 필요한 물품 사고 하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됐기 때문에 뭐 단돈 10만 원이라도 저희한테는 굉장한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 지역 골목 상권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기대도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이 지역 골목 상권에서 주로 사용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개발연구원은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이후 약 36%의 소비 증대 효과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상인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고 또 하루하루 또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재난지원금 주면은 뭐 다들 좋아하실 거고 또 고객들 입장에서도 우리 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실 거니까 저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건 사시면서도 굉장히 망설여요. 돈이 좀 아무래도 이제 여유가 적으시니까 살까 사고는 싶은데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좀 돈이 좀 풀리면은 시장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반면 재난지원금 지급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바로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인한 국가의 재정 건전성 악화 때문입니다.
우리 경제 국가 재산이 튼튼해야 국민도 잘 살거든. 그러면 자꾸 국비 손실돼 보면 지금 우리가 판단해보건대는 선거 재난용이 아닐까.
생활에 도움이 되겠지만 미래에는 이 빚이 되지 않을까요? 자라나는 후세대에 빚덩어리를 남기는 것 같은.
나라가 좀 빚이 안 지고 잘 그게 운영이 되면 좋은데 그런 거에 큰 뭐 시민들이 그걸 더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뭐 재난과 그 힘듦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때문에 전 국민 지급이 아닌 취약계층을 선별해 지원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이유로 1차 재난지원금 이후에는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선별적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에게 일괄적으로 지급하는 것은 반대합니다. 재정 건전성 악화가 우려되기 때문에 취약계층에게 선별적으로 지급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슈의 중심에 선 재난지원금. 당정은 재난지원금을 포함한 2차 추경에 대해 본격 협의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